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5장 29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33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아멘. 믿음의 족장 이삭과 리브가에게는 에서와 야곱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야곱은 두 아들 중에서 에서를 사랑하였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였다고 했습니다. 영의 사람이었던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지만은 자식을 사랑하는 문제에서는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행동하였습니다. 반면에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이유는 분명하지 않지만은 야곱은 조용하였고 장막에 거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라고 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에서에 대한 이삭의 사랑과 야곱에 대한 리브가의 사랑은 단순한 사랑에서 끝나지 않고 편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녀는 믿음 없이 거칠게 행동하는 에서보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있는 야곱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오늘의 교회 안에서도 이 같은 일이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일 성수와 십일조 감사생활이 확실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는 교인을 1등 교인으로 생각하고 사랑하지만은 가난하여 주일 성수도 제대로 못하고 십일조 생활은 생각조차 못하고 교회 봉사나 행사에 참여하지 못하는 교인을 믿음 없는 교인으로 낙인 찍어 멀리한다면 이것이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행하는 편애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절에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교인들을 차별하여 대우하는 것은 편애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편애 속에서 성장한 두 사람은 서로의 약점을 보완해 주거나 도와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장자의 명분을 산 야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장자의 명분을 에서는 팔았다고 하였습니다. 33절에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왜 팔았겠습니까? 그것은 육체의 피곤함 때문이었습니다. 29절과 30절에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들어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라고 했습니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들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산과 강과 들판을 뛰어다니고 숨어 자기를 은폐하고 돌진하며 짐승을 사냥하였습니다. 때로는 무서운 짐승에게 역습을 당해 생명의 위협을 받을 때도 있었습니다. 성공적으로 사냥한 고기를 어깨에 메고 올 때는 의기양양하였지만은 짐승을 잡지 못하면 기운이 빠지고 허탈하고 피곤하였습니다. 여기에서 피곤하다라고 번역된 이 IF라는 단어는 기운이 없는 지친을 뜻하고 있습니다. 심히 피곤하다고 했습니다. 흙이 지고 목말라 기진맥진한 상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느 날 에서는 들에서 짐승을 쫓았지만은 아무 소득 없이 기진맥진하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침 그때 야곱이 팥죽을 쑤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들어서던 에서는 그 장면을 보고 그 냄새를 맡으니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장자의 명분을 팔았던 것입니다. 육신의 피곤, 육신의 배고픔, 육신의 피곤이 장자의 명분을 판 동기가 되었습니다. 왜 팔았습니까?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32절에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34절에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형 에서가 붉은 것을 달라고 했을 때 야곱은 못 들은 척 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에서는 죽 좀 달라고 내 말 들리지 않느냐고 큰 소리를 쳤을 것입니다. 그때 야곱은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에서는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 말은 나 지금 배고파 죽을 것만 같다. 장자의 권리라는 것이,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이 대체 무슨 소용이 있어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야곱은 다시 에서에게 오늘 내게 맹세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책임 있는 약속이나 행동을 할 때는 맹세로 증명하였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맹세는 영수증과 같은 것입니다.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생각했던 에서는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그제야 야곱은 팥죽과 떡을 에서에게 주어서 먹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에서는 대부분의 시간을 들에서 보내는 들사람이었습니다. 짐승의 꾸문이나 발자국을 보며 따라다니다가 짐승을 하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음대로 사냥할 수 있었다면 배고픈 날이 없었겠지만은 짐승을 놓치는 날도 있었고 만나지 못하는 날도 있었으니 배고프고 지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럴 때 그는 운이 더럽게 없다 또는 재수 없는 날이었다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날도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타들어가는 목마름과 배고픔으로 죽을 것만 같은 피곤이 몰려왔습니다. 터들터들 집으로 돌아왔는데 동생 야곱이 죽을 쓰고 있으니 얼마나 먹고 싶었겠습니까? 팥죽이라는 이름도 생각이 안 나서 붉은 것을 먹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배고프고 피곤했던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생각하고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그는 그것을 하찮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현실이 이럴 때가 있죠. 정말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얻으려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에서의 경우 고픈 배를 해결하려고 하면 당장 밥이 필요합니다. 배가 고프다는 그 현실과 피곤하다고 하는 그 현실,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긴 그 이유 때문에 에서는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았던 것입니다. 에서의 태도는 우리에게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삶의 무게가 무겁고 힘들 때 주일 예배나 기도, 성경은 귀찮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한다고 하늘에서 양식이 뚝 하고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찬송은 할수록 배만 더 고픕니다. 지금 취직할 직장이 필요한데 예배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도 현실을 살고 있기 때문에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에 집착하다가 보면 미래적이고 영원하고 좋은 것을 놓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본문의 장자의 명분이라는 말이 31절, 32절, 33절, 34절에 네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장자의 명분이라는 말로 번역된 이 베코라라고 하는 단어는 장자라고 하는 위치 또는 장자의 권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갖고 싶었고 그것을 내게 팔라고 했고 마침내 그것을 그는 샀습니다. 에서는 그것을 팥죽 한 그릇과 떡 몇 조각을 먹는 값으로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여기에서 팔다라고 번역된 이 마카르라고 하는 단어는 돈을 받고 파는 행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동생 요셉을 팔았을 때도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파는 것은 장자의 위치, 장자의 권리를 양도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에게서 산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장자라고 주장할 수 있는 위치와 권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집안에서 제일 먼저 태어난 아들을 장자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장자, 초태생, 처음 태어난 자, 맏아들이라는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형제 중에서 먼저 태어난 아들이 장자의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장자의 권리를 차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임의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장자가 되면 부친의 재산을 상속하는 권리가 있습니다. 신명기 21장 15절에서 17절까지를 보면 어떤 사람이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이 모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일 때 자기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어 주는 날에 그 미움을 받는 자가 낳은 아들을 장자로 삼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소유에서 그에게 두 몫을 주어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삭의 집에는 아들 둘이 있으니 장자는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3분의 1을 상속받을 수 있었습니다. 장자의 명분은 집안의 모든 일을 책임지는 호주가 되는 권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장자는 아버지를 이어서 호주가 될 수 있었습니다. 장자는 가장으로서 집안의 대소사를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의 결혼이나 또는 분가나 이사나 교육이나 경제나 여러 가지 일들을 집안에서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자가 장자였습니다. 장자는 자녀들을 축복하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이삭은 장자로서 야곱을 축복했습니다. 야곱 역시 장자로서 그의 아들들을 축복했습니다. 부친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장자는 자신의 자녀들을 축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장자가 할 수 있는 권리인 것입니다. 장자는 언약 관계에서 영적 축복의 후계자가 되는 권리가 있습니다. 가끔 차자 중에서 장자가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 가문에서 먼저 태어난 아들은 이스마엘이었으나 늦게 태어난 이삭이 장자권을 가졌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야곱의 장자는 르우벤이었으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힌 일로 장자의 위치를 잃었습니다. 장자의 권리를 잃었습니다. 유다의 장자는 엘이었으나 넷째인 베레스로 이어졌습니다. 이새에게는 7 아들이 있었는데 막내였던 다윗이 이새를 이었습니다. 다윗의 장자는 암논이었으나 일곱째인 솔로몬이 대를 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누가 장자로 태어나느냐, 누가 장자가 되느냐 하는 것은 사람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는 것입니다.
장자의 명분, 장자를 통해서 나타나는 가장 크고 놀라운 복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하였습니다. 2절에서 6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다윗을 낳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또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6절에서 16절까지는 솔로몬에서부터 예수님의 탄생에 이르고 있습니다. 16절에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장자의 혈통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족보는 장자의 족보입니다. 장자의 족보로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길이었습니다. 그 길에 야곱이 등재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 운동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장자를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에 있어서 장자는 중요한 사람입니다. 육적으로 장자는 부친의 대를 이어 가문을 이루고 유산도 배를 받고 가장이 되어서 가정의 모든 일을 결정하고 책임지고 자녀를 축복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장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계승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 운동의 통로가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장자가 가지는 권리입니다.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샀다고 했습니다. 33절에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라고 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에게서 장자의 명분을 팔라고 하였고 야곱은 에서의 맹세로 장자의 명분을 샀습니다. 그는 왜 장자의 명분을 사려고 했습니까? 장자의 명분이 귀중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34절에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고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가볍게 여기다 라고 번역된 이 바자라고 하는 단어는 경멸하다, 멸시하다, 업신여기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는 것은 장자의 명분을 말하는 것 자체를 싫어했고 귀찮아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의 귀중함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장자의 명분을 멸시하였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말하고 있는 야곱을 멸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팥죽 한 그릇과 떡 몇 조각으로 장자의 명분을 팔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망령된 일이었습니다. 한 그릇의 그릇과 장자의 명분을 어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장자의 명분을 멸시하는 사람은 그것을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자만이 받는 축복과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정하신 영예로운 축복입니다. 장자가 되는 축복, 머리가 되는 축복의 존귀함을 알지 못하면 멸시하게 됩니다. 장자의 명분을 멸시하는 것은 그 제도를 세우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는 하나님에게서도 멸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귀중하게 생각했습니다. 그것을 가지기를 열망하였습니다. 그 귀중성을 알고 열망한 그 결과 그는 에서에게서 장자의 명분을 사게 된 것입니다. 왜 그는 장자의 명분을 사려고 했습니까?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축복을 소망하였기 때문에 그것을 사려고 했던 것입니다. 33절에서 34절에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라고 했습니다. 야곱은 기진한 에서에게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라고 했고 맹세까지 시켰습니다. 맹세는 맹세로 자신을 묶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약속이나 사실에 대해서 맹세하는 것은 그 약속을 신실하게 수행하겠다는 그 최종 증거요, 사실에 대한 최종 확정이 되겠습니다. 맹세는 책임이 따르기 때문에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사고 파는 일에 에서로 맹세까지 하게 한 것은 그 후에 일어날 일들을 생각하고 그 일들에 대한 책임은 에서에게 있음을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맹세로 산 야곱은 그제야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었습니다. 에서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먹고 마시고 일어나 자기 길로 갔습니다. 에서는 엄연히 아브라함의 장손입니다. 이삭의 장남입니다. 그는 이스마엘처럼 여종에게서 난 자가 아닙니다. 그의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 사이에서 태어난 장자였습니다. 그럼에도 장자의 귀중함과 축복을 평소에 몰랐기 때문에, 아니 그 어머니와 아버지가 장자의 귀중함과 축복을 평소에 아들들에게 말했을 것이고 배웠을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에서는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팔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장자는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결정된 것이기 때문에 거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에서는 내가 판다고 말했지만은 그것은 팔리는 것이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에서는 그것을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귀찮게 여겼고 멸시하였고 결국 팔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영원히 장자의 권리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부친 이삭의 축복조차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그는 은혜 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그는 하나님의 구속사 운동의 반열에 들지 못했습니다. 그와 그의 자손은 하나님의 영원한 저주를 받았습니다. 나중에 그는 후회하였지만은 돌이키지 못했습니다. 그는 영원히 망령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7절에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받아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아들, 내 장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버림으로써 장자의 자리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 대신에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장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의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전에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는 외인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없는 자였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죄인이었습니다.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의 집의 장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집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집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장자가 된 것은 영원히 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예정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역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우리도 장자의 권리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 팥죽은 달콤한 것입니다. 일시적인 것입니다. 세상의 달콤한 유혹에 빠지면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팥죽 한 그릇으로 배를 채우고자 했던 하는 사람은 장자의 명분을 파는 망령된 행동을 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의 달콤함과 일시적인 배부름으로 인해서 귀중한 것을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일시적이고 달콤한 유혹에 빠지는 사람은 영원한 것을 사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귀중하게 여기는 사람, 장자의 명분의 귀중함을 아는 사람만 그것을 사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의 장자의 권리를 확고하게 붙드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기고 팔아버렸던 것을 보았습니다. 야곱은 그것의 귀중함을 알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을 알고 그것을 사모함으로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이 장자의 명분이 얼마나 귀중한가를 알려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장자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예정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이루어진 것인 걸 믿고 감사합니다. 이 권리, 이 축복, 이 명분 절대로 뺏기지 않는 견고하게 붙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